형용사처럼 쓰이는 to부정사. 자, 형용사의 쓰임을 한번 알아보도록 하자. 형용사. 음. 형용사의 쓰임. 예를 들면은 어, 잠깐. 음. Kind boys 이런 식으로 쫙 쫙. 음. 여기서는 이제 kind가 형용사지. boys가 명사. 이렇게 쓰인다든지 또는 something hot 이런 식으로 이렇게 쓰인다든지. 형용사지. 그지? something. 그죠? 명사. 이게 이제 형용사의 이제 그 여러 가지 쓰임 중에서 하나야. 주로 이렇게 쓰인단 말이야. 그래서 얘는 형용사는 자, 명사의 친구야. 그래서 명사 수식이라고 한다. 이걸 명사 수식이라고 그래. 알았지? 음, 요거를 이걸 명사 수식이라고 이름을 하고 요거를 다른 말로는 한정용법, 한정 또는 제한용법이라 그래. 이렇게 되는 거야. 한정 또는 뭐다? 제한용법이라고 한다. 알았지? 한정, 제한용법이라고 한다. 이거를. 명사의 친구다 이런 얘기지. 명사의 앞이나 명사의 뒤에서 꾸며주는 거다. 형용사가. I don't have much money to buy a. 자, 근데 형용사가 이런데 부정사가 형용사로 쓰일 때는 이렇게 되는 거야. 명사 플러스 to 부정사가 이렇게 온다. 이렇게 쓰여. 자, 요 부정사는 요 부정사는 뭐뭐 할 또는 뭐뭐 해야 할 이런 이런 의미로 쓰이는 거야. 뭐뭐 할, 뭐뭐 해야 할 이런 의미야. 뭐뭐 할, 뭐뭐 해야 할 명사 이렇게 쓰이는 거야. 근데 이런 경우도 있어. 명사 플러스 to 부정사 오고 쭉 플러스 전치사가 오는 경우가 있어요.
음, 요 경우는 이 명사가 여기 원래 요 자리에 와 있다. 여기. 이게 원래 자리야. 원래 전치사 뒤에 오는 게 뒤에 오던 명사가 앞으로 간 그런 걸로 보면 되겠어요. 자, 한번 예를 들어 보겠어요. Don't have much money to buy. 그죠? A new car. 이거는 살 또는 살 수 있는 이런 뜻이야. 어, 새로운 차를 살 또는 살 수 있는 많은 돈이 없다 이런 얘기죠. To buy는 뭐다? 살, 살 수 있는 이런 얘기지. 살, 살 수 있는 이런 얘기지. 됐어? 살, 살 수 있는 이런 얘기지. 살, 살 수 있는. 자, 그 다음에 to부정사가 전치사, to부정사 뒤에 전치사가 쓰인 경우에는 전치사를 빠뜨리지 않도록 한다. 어, the old man, 나이 든 분께서 해서 가지고 있습니다. No one to live with. 함께 살 사람이 아무도 없어요. 그래서 함께 살, 그죠? 함께 살 이런 얘기지. 자, 그래서 어, 얘는 live with no one 이 뜻이야. 이런 얘기지. 자, 요런 거 연습 한번 더 해볼게. 음, 어, house 색깔 좀 딴 걸로 써볼게. A house to live in. 그죠? 이렇게. 그럼 얘는 live in a house 이렇게 되는 거지. Live in a house. 그지? 어, in이 꼭 들어가야 돼. Live a house 하면 안 되는 거야. Live in a house 이렇게 써야 되지. Live in a house 이렇게 해야 되지. Live a house 하면 안 되고 live in a house 이렇게 해야 돼. 그지? 그런 식으로. 그 다음에 a friend, a friend to talk with지? 자, 왜 with냐? Talk with a friend.
그지? 이런 식으로. <clears throat> 그래서 전치사가 필요한 거지, 이때는. 이런 in이나 with와 같은 전치사가 필요로 한 거지. 문제 한번 가보자. 빈칸 하나 마지막. 자, 해야 할 일이 많습니다. Mister Cruz has many things to do. 자, 이게 to do는 뜻이 뭐다? 해야 할 이런 얘기야. 해야 할 things 일. 얘기지? This is an important fact. This is an important to remember. This is an important fact to remember. 기억해야 할 fact, 사실. 이런 얘기지. 조금 내려갔어. 뭐 그런 거지. 음, 여기서 어, B 한번 보자. I'm looking for. 자, looking for 무엇을 찾는 거야. 아니? 나는 무엇을 찾는 중이다. An apartment. Apartment를 원하는데 to live in. 그죠? 어, 전치사가 들어가야 되겠죠? 어, 살 아파트가 필요하다는 얘기죠. 거주할 아파트가 필요하다는 얘기지. 음, 자, 사 번. 음, 원한다. 세라가 원합니다. Paper, some paper. To write on. 그죠? 쓸 종이. 이런 얘기지. 어디 어디 위에 쓰니까 on을 쓰는 거죠. 그죠? 자, 이건 이런 거야. Write on paper. On이 위에란 얘기지. 종이 위에 쓰다 이런 뜻이야. 그때는 on이 들어가야 돼. 자, C 한번 보자. I have a lot of books. 많은 책이 있어. I have read them this weekend. This week. 이번 주에 그 책을 나는 그, 그걸 읽을 거야. A lot of books. 이게 바로 여기 나오는 them이란 말이야. 그지? 음. 자, 여기에서 이 read를 뭘로 바꾼다? To read로 쓰면 된다. I have a lot of books to read this weekend. 이렇게 쓰면 되는 거야. 알겠지? 좋습니다.